안녕하세요. 짱마부부 짱구입니다. 오늘 제가 입은 옷 어떤가요? 예쁘죠? 예쁜가요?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자전거 의류 EVR, 바야스던, 라메다 구입 시 할인코드에 소문자 짱 적으시면 기존 할인에 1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용 링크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는 과천 쪽에 온 김에 안양 업힐 망해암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김장구 씨는 처음이고 저는 한 4년 전인가 혼자 그냥 한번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은 목적지가 망해암이 아닙니다. 토크 훈련이 필요한 김장구 씨를 위해 안양의 극악 업힐로 유명한 삼막사로 갈 건데요. 이걸 미리 얘기하면 분명 안 간다고 하기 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얀 거짓말을 하게 되었어요.
일단 나도 길을 잘 몰라.
응, 모른다고?
나도 이쪽으로는 안 가봤어. 대충 카카오맵을 봐보니까 자전거 도로랑 공도랑 많이 섞여 있어.
불안한데.
야, 뭐 우리가 언제 뭐 계획하고 다녔냐?
근데 망해암이 남산 같은 거야?
남산 같은 거야.
이렇게 대충 얼버무리고 과천 관문 체육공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 직전 지도를 대충 보니까 안양천 자전거길을 만나기 전까지 고생을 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과천에서 여기로 넘어오는 길은 추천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앞에 홀!
여기가 과천 정부청사를 지나가야 하는 길인데 버스와 트럭이 엄청 많고 신호도 많고 인도에 있는 자전거길로 가려고 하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앞으로 가기 힘들었어요. 그리고 자전거길 노면도 그리 좋지 않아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초행길이라 지도를 보느라 가다서다를 여러 번 반복하다 보니 시간을 많이 허비했습니다.
잘 가고 있는 거 맞아?
몰라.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안양천 자전거길을 찾아왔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이제 자전거 도로 찾은 것 같아.
자, 이제부터 김장구 씨가 눈치채지 못하게 삼막사 근처까지만 가면 됩니다.
얼만큼 더 가야 돼?
40km였던 것 같아, 왕복으로.
내가 지도를 볼게.
이렇게 갑자기 김장구 씨가 지도를 보게 되면 여기 근처에 망해암이 보일 게 분명하기 때문에 제가 보겠다고 하고 일단 멈췄습니다.
한번 보고 가자. 한번 지도를 한번 봐볼게. 지금 지도 보기 잘했다.
여기서 갈림길 있어?
저 앞에서. 큰일 날 뻔했네. 나 여기 처음 와보는 길이라 되게 낯서네.
나는 매일 보는 자기가 낯설다.
그치. 다른 여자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알아.
하루만 사는 거야.
그래서 매일 색다른 남자랑 사는 것 같은 기분.
이쪽으로 가는 거 맞다 그랬지?
뭐야? 말 안 하고 가는 거야? 여기서 잠깐만. <laughs> 아까 분명히 지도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길 건너?
길이 이거밖에 없네.
다리 건너?
여기까지 김장구 씨를 잘 속이면서 왔는데요.
어!
아따.
여기 삼막사!
아, 삼막사 있어?
어.
걸렸다. 망해암이 삼막사 옆에 있어.
이거 봐, 삼막사가 이쪽이래. 그럼 이쪽으로 가면 삼막사야?
이쪽이라, 이쪽이라. 그러면 이쪽 맞아.
자기 지금 나 삼막사 데려가려고 그러지?
아니, 붙어있어, 망해암이랑. 그래서 3대 어필인 거야.
나 삼막사는 못 가. 나한테 지금 거짓말하고 삼막사 데리고 가려고 그러지?
아니야, 망해암이랑 붙어있다니까?
나 분명히 얘기했어. 내가 삼막사는 안 갈 거야 라고.
와.
어? 지금 망해암 안 가고 삼막사부터 가는 거지.
아니야.
근데 왜 삼막사 쪽으로 가? 망해암이 어디길래?
망해암은 별로 유명하지 않아서 표지판이 없고 삼막사 옆에가 망해암이라고.
타고난 임기응변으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어요.
저 신기한 다리 있다. 와, 뭐야?
와, 다리 예쁘다, 여기.
옛날 조선시대 온 거 같네? 야, 사진 하나 찍어줄게.
그래.
의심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위해 사진을 찍고 가자고 했더니 단순한 뇌를 가지고 있던 김짱구 씨는 의심보다는 포즈를 취하고 있었어요. 사진을 찍고 출발을 하는데 김짱구 씨가 너무나 큰 삼막사 표지판을 보고 말았어요.
아니, 쓸데없이 시야가 왜 이렇게 넓어졌어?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내가. <laughs> 아니지.
어?
지금 내가 최영균이랑 산 지 14년이 됐잖아?
그러니까 와, 이
안 지는 20년이 되고 결혼한 지는 14년이 됐잖아. 장난해 나랑?
짬이 장난 아니네, 눈치가.
아, 망해암 아니고 삼막사잖아 지금. 왜 삼막사 가는데 갑자기 망해암이라며.
근데 한 발 늦었어. 이미 삼막사 앞에야. <laughs> 그래도 구독자님들한테 도선사가 힘든지 삼막사가 힘든지 그걸 알려드려야지. 그래서 우리가 유튜버니까 몸소 체험해서 알려드려야지.
근데 나 지금 비밀 하나 알려줄까? 나 공복 20시간째야.
공복 20시간째라는 얘기를 듣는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잘못하면 삼막사가 내 무덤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삼막사가 내 무덤이 될지언정 죽더라도 김짱구 씨와 삼막사에서 함께 죽어야겠다고 다짐하며 삼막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삼막사.
아, 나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지금 2.3km에 고도 10%밖에 안 돼.
그러면 벚고개가 2.3km를 가야 되는 거잖아, 자기야.
형구야, 조침령은 더 높아가지고 3.6km야. 이걸 못 가? 김장구 씨가?
근데 순간 경사도가 있을 거 아니야. 순간 경사도가 막 25% 저봐, 차 내려오잖아.
옆으로 피해가면 돼.
아, 나 안 가. 갈래, 집에.
야, 조침령도 올라가는 사람이 뭐 삼막사를 무서워하고 있어. 화악산도 그냥 올라가는데. 도전 한번 해봅시다. 짱구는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어.
짧은 시간에 삼막사 가스라이팅을 당한 김짱구 씨는 결국 마징가에 홀려서 삼막사 어필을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자, 본격적인 삼막사 업힐.
여기 초입은 괜찮은데?
아유,
초입은 생각보다 완만해서 쉽게 올라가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아유, 도선사보다 훨씬 낫다, 짱구야.
말이 끝나기 무섭게 경사도가 가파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야, 14%인데 이렇게 수다 떨면서 가는 거 보니까 여유 있네.
근데 도선사 짬이 있어서 그런지 여유가 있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좋다, 막상 와보니까.
좋네. 그러니까 되게 좋다니까.
와, 새소리 봐.
자, 여기서 회복 한번 하고 중간에.
이렇게 완만한 경사도가 있어 다행히 회복을 할 수 있었어요. 이 정도면 너무 겁먹고 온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야, 여기서부터 진짜 시작인가 보다. 오, 좋았어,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벚고개 같아.
그치, 벚고개 같다, 야.
여기가 중간 지점인데 이때부터는 평균 10% 정도 되는 경사도였어요. 그리고 김짱구 씨의 호흡이 조금씩 거칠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갑자기 더 높은 벽이 보이는데
지금 나는 도선사를 봤어.
<laughs> 저거, 씨.
와, 벽이야.
저기 내가 봤을 때 그래봤자, 짱구야, 그래봤자 15야.
여기 한 19? 19?
아유, 무슨 19야, 말도 안 돼.
아니야, 여기 약간 거기 같아. 성균관
약간 성균관 느낌이 있다.
19 될 것 같은데, 19?
안 돼, 19 절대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밀어, 밀어.
와!
토크 훈련이라 생각하고.
와!
13.
14.
15. 여기 좀 더. 17. 17이었어, 17. 좋아, 좋아. 어우, 잘 탄다. 좀 컨디션 좋네.
너무 때리고 싶네, 진짜. 언제 끝나? 언제 끝나?
700m, 700m.
아,
여러분은 지금 비둘기 권법으로 업힐 올라가는 김장구 씨를 보고 계십니다. 호이자, 호이자.
700m 정도를 남기고는 계속 고각의 uphill의 연속이었어요. 그래도 비둘기 권법으로 결국 삼막사 정상에 잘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야, 저기 자전거 거리 있다. <laughs> 잠깐만.
아버지.
할만하지?
이거는 숨이 차서 나오는 한숨이 아니야.
수고했다, 수고했다.
물 마셔.
이건 덤지.
물 마셔.
엄마가.
마셔.
<laughs> 내 짬이 몇인데.
<laughs> 물 한 번 마셔. 물 한 번만 마셔.
내 짬이 몇인데.
여기에서 소금물 한 번 먹이고 싶다, 진짜.
<laughs> 내 짬이 몇인데.
아. 도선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쉬는 타임이 없거든.
응.
어? 지금 방금 팔이 죽이고 싶었지? <laughs> 그렇게 한 8번 때리고 싶어, 저기.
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자. 짱구가 갔던 힘들었던 업힐. 자, 후보 1번 도선사, 2번 조침령, 화악산, 그 다음에 삼막사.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삼막사는 중간중간 쉬는 타임이 있어. 1번은 도선사가 아닌가?
그치.
어.
나도 개인적으로 도선사는 긴장을 풀 수가 없어. 근데 짧아.
그 다음 조침령.
조침령, 그 다음에 삼막사.
그 다음 화악산. 삼막사.
그러면 이게 어쨌든 짱구가 타본 힘든 업힐 4개 중에 네 번째.
네 번째. 왜냐면 그렇게 고각도 아닌데 올라가다 보니까.
아니야, 17%까지는 찍혔어.
근데 그래도 이게 길이 좁아서 좀 더 높아 보이는 느낌이지 도선사만큼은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도선사를 한번 가보면 웬만한 uphill은 다 갈 수 있다.
그래. 오늘 고생했다. 그래도 해낼 줄 알았다. 그러니까 근데 짱구가 지레 겁먹고 내가 삼막사 가자 그러면 안 가니까.
생각보다 할만해, 생각보다. 왜냐면 내가 공복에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괜히 왔다가 봉크 나서 어지러울까 봐.
아, 안 그래. 자, 이제 망해암 가야지.
안 갈래. 망해암이랑 염불암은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
그래, 다음에 가자. 다음에 삼막사 떼고 망해암 해가지고 염불암을 한번 가보자.
약간 지금 힘들어.
오늘은 그 세 개 중에 제일 힘들다는 삼막사에 와봤으니까.
염불암이 더 힘들다고 하지 않았어?
그건 나도 몰라.
난 그렇게 들었어.
몰라. 어때요?
염불암이 더 힘든가요? 삼막사가 더 힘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때요?
<laughs>
자, 이제 가자. 고생했다. 아, 재밌게 탔다 근데 생각보다.
나는 확실히 uphill이 좋다.
그래, 업힐 좋다니까.
업힐 좋아하네. 나 진짜 업힐 좋아한다.
어필을 못하더라도 좋아하긴 해.
맞아.
이렇게 김짱구 씨를 속여서 온 삼막사 라이딩 성공했는데요. 자전거 짬이 늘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힘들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짧고 굵게 재밌는 uphill이었어요. 단 여기까지 오는 길이랑 복귀길은 정말 헬이었다는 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